한국전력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2월 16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최근에 한국전력이 한수원 이슈로 주가가 아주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는데 오늘 체코 원전 이슈가 아침에 나오면서 오전장에 한번 수급을 주고 막판에 또 수급을 주면서 다른 종목들 밀릴 때 한국전력은 힘을 보여줬어요. 힘을 보여준 원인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넘어갈 게 있습니다. 한국전력 오늘 이 윗꼬리가 걱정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윗꼬리가 생겨도 조정이 짧거나 윗꼬리를 잡아먹는 캔들이 나오면서 바로 더 올라가는 종목들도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쵸? 윗꼬리 캔들이 생긴다 해서 조정을 뭐 한두 달 하는 게 아니고 며칠 밀리고 다시 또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면 그거는 종목을 관리해가지고 비중 관리해서 철저하게 매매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국전력 그러면 앞으로 올라갈지 조정이 짧을지 그런 거를 구별할 수 있는 스킬이 있다면 최근에 급등하기 전에 10월 2일 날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매수하자 해서 매매를 같이 하고 있겠죠. 저희 채널은 한국전력을 매매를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은 타점에서 매매를 하는 채널로 좀 유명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10월 2일 날 35,000원대일 때 구독자분들한테 뭔 얘기를 차트에서 설명을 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게다가 35,000원에 매수하면 좋잖아요. 25년도 10월 달에. 그쵸? 이럴 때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차트면 같이 매수하는 곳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좋아요 한 번씩은 눌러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건 자랑이 아니고 이때랑 지금이랑 크게 다를 게 없어서 공통점을 좀 짚어봐 드릴게요. 이때 내용을 잠깐 재생해 보겠습니다. 오늘 캔들이 제가 예언했던 캔들이에요. 오늘 잠깐 세력이 이탈했다가 지금 다시 매수해주고 있어요. 한국전력 세력의 대표 주자는 외인이고요. 올라가는 날 있죠. 급등하는 날은 기관이 사주는데 아직 급등할 타이밍은 아니지만 그 타이밍을 위해서 외인들이 계속 뭐라고 있냐면 매집을 하고 있어요. 매집의 목적은요, 비싸게 팔려고. 그래서 요번에 횡보를 6월 30일부터 하긴 했는데 횡보했던 기간 동안을 이렇게 늘려놓고 보고 단위를 천주 단위로 보면 외국인들이 한국전력을 1527만 주를 매수를 하고요. 개인들과 기관이 엄청 매도를 많이 했죠. 이 말은 뭐냐면 외국인들이 비싸게 팔기 위한 작전이 진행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이런 외국인 수급을 왜 보냐면요. 제가 채널명이 세력버스잖아요. 수급을 보면서 한국전력을 매매하기 때문에 과거에 우리가 타점을 줄 때마다 예를 들어서 22,000원에 매수하자고 할 때도 외국인과 기관 때문에 매수를 하고, 주가가 떨어질 때는 외인과 기관 때문에 떨어진다 그러고, 다시 올라간다 했을 때도 외인과 기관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다고 하는 이런 타점들을 드려 왔었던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오늘도 있죠. 달력을 6월 달로 놓고 보고 단위를 천주 단위로 보면 외국인들이 요즘 뭐 하고 있어요? 요즘 매수하고 있는데 요즘만 매수한 게 아니고 6월부터 지금까지 아까는 1,500만 주였으면 지금은 무려 2,200만 주를 매집해놨어요. 여전히 앞으로 미래를 생각하며 준비하고 있는 외국인들의 흐름이 보이기 때문에 조정이 막 엄청 길다고 하면 그거는 저는 틀린 분석이라고 생각을 해요. 조정이 짧고 상승이 많이 나오는 자리일 수 있겠죠. 저랑 같이 한번 요번에 조정을 한다 해도 베팅을 해서 이 다음에 오늘 목표 주가 알려드릴 건데 그 목표 주가까지 한번 견지해 보시는 거 어때요? 사실 한국전력은 가지고 있는 자산 가치라는 게 생각보다 많은데요. 공기업들은 항상 주가가 제 가치를 찾는 시기에는 BPS 값을 찾아가는 그런 주가 방향성을 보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7만 원을 향해서 움직이던 중이었고 내년은 89,000원, 내후년은 10만 원을 향해서 주가가 움직일 수도 있기 때문에 관리가 되어져야 된다는 게 우리 채널 관점이에요. 외국인들이 팔기 전까지는 우상향이 나온다고 볼 건데 이번에 한번 눌렸다 올라갈 가능성이 보이실 거예요. 재료가 있습니다. 불확실성에 대한 재료요. 12월 18일 날 완커라는 기업이 디폴트의 선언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중국 증시가 흔들리고 있는데 디폴트 선언을 중국 대기업이 하게 되는 경우에는 위안화 약세가 형성되고 위안화가 약세될 때는 아시아 통화의 약세가 커플링 될 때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증시가 좀 흔들릴 수 있는 변수가 있어서 아시아에서 외국인들이 뭐하고 있다? 오늘 매매 동향을 증권사가 아니고 이제 전 증시를 토대로 보면은 외국인들이 현물과 선물을 다 팔고 있잖아요. 왜 그러겠어요? 리스크가 큰 게 있어가지고. 다만 전 종목을 팔아치운다 해도 한국전력은 안 팔고 있기 때문에 좀 흔들림에 대비한다 해도 버티고 있는 세력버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12월 19일 날 미국의 네마녀의 날과 일본 은행의 금융정책회의가 오후 12시에 있는데 금리 인상 발표가 이때쯤 나면은 증시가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좀 흔들릴 수 있잖아요. 이거를 흔들리는 거를 모르면은 주가가 잠깐 떨어졌다가 외인과 기관이 사주면서 주가가 올라갈 때 뭐야? 내가 파니까 올라가가 되는데 여러분들은 관점을 잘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올라갔을 때 얼마까지 올라갈지 감히 제가 말씀드려도 될까요? 구독자분들과는 우리가 이제 변수가 아주 센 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목표 주가까지 가볼 거고 요번에 악재가 세서 잘라야 될 수도 있죠. 구름대를 막 이탈하면서 떨어지면 어떡해요. 그런 거는 외인이 손절하는 모습을 보여줄 텐데 아직까지는 아니라서 버티고 있지만 외인이 손절하면 우리도 잘라야 함은 뭐 매한가지입니다.
증시악재를 대비하는 습관은 나쁘지 않은 거라고 저는 배워서요. 그래서 제가 한국전력을 매도할 때에는 구독자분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혹시나 외국인들이 매도를 많이 하면 우리도 매도를 해가지고 자를 건데, 그런 거는 여러분들도 한호가라도 비쌀 때 한번 우리 채널에서 대처를 해나갈 수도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만약에 자르게 되면 단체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내일부터 주가가 얼마까지 차트가 만들어져서 형성이 될지 예상 가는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지표에 대해서 알면은 좀 더 잘 따라올 수 있어요. 왜 파란색 선에서 조정이 나오며 다이아몬드 때 주가가 올라간다고 분석하는지 설명 예시 하나 드리고 진행을 이어갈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런 이유들 때문에 요번에 조정을 이겨내고 외인과 기관이, 특히나 외인이 버텨준다면 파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과 제가 목표하게 될 겁니다. 파란선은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뜨고요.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73,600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투자 기간은 내년 2월 정도까지의 3개월 사이클로서 한번 도전해 볼 거고요. 변수가 생기면 여러분들 스스로도 대처를 해 나가셔야겠지만 제가 보이는 타점이 있으면 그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내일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